2월 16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시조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아들의 노진. 국가가 태평하고 거처에 하루가 긴 때에 머리가 백발이 된 판서 아들이 만수주를 잔에 부어 바치는구나. 매일이 항상 오늘 같으면 무슨 귀찮은 일이 있으리요. 아마도 이 조그마한 모든 일도 국가의 은혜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구나. 어느 노파의 어머니께서 아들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. 국가가 태평하고 거처에 하루가 해가 긴 때에 머리가 삭발이 된 판서 아들이 만수주를 잔에 부어 바치는구나. 매일이 항상 오늘 같았으면 무슨 귀찮은 일이 있으리가. 아마도 이 조그마한 일도 모두 다 국가의 은혜가 아닌가 생각되는구나 라는 이야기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고 보람있고 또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자신 있는 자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